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대인 지소진 변호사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사연은 사실혼 관계에서의 위자료 청구 사연입니다. 배우자와 결혼식을 올린 후 신혼여행까지 다녀왔는데 아직 부부 공동생활을 본격적으로 시작도 하기 전에 배우자가 부정행위를 해서 혼인관계가 파탄났습니다. 이 경우 부정행위를 한 배우자에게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나요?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. 일반적으로 약혼은 특별한 형식을 거칠 필요 없이 장차 혼인을 체결하려는 당사자 사이에 합의가 있으면 성립하는 데 비하여 사실혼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주관적 요소로서 혼인의 의사가 있어야 하며, 객관적 요소로는 사회 통념상 가족 질서의 면에서 부부 공동생활을 인정할 만한 실체가 필요합니다. 일반적으로 결혼식이라 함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혼인할 것을 전제로 한 남녀의 결합이 사회적으로 공인되기 위하여 거치는 관습적인 의식이라고 할 것이므로, 당사자가 결혼식을 올린 후 신혼여행까지 다녀온 경우라면 단순히 장래에 결혼할 것을 약속한 정도인 약혼의 단계는 이미 지났다고 할 수 있으나, 이어 부부 공동생활을 하기에까지 이르지 못하였다면 사실혼으로서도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고 할 것입니다. 그러나 이와 같이 사실혼으로 완성되지 못한 경우라고 하더라도 통상의 경우라면 부부 공동생활로 이어지는 것이 보통이고, 또 그 단계에서 남녀 간의 결합의 정도는 약혼 단계와는 확연히 구별되는 것으로서 사실혼에 이른 남녀 간의 결합과 크게 다를 바가 없다고 할 것입니다. 이러한 단계에서 일반 당사자에게 책임 있는 사유로 파탄에 이른 경우라면 다른 당사자는 사실혼의 부당 파기에 있어서와 마찬가지로 책임 있는 일반 당사자에 대하여 그로 인한 정신적인 손해의 배상을 구할 수 있습니다.